르호봇은 사무공간 공유를 기반으로 스타트업 창업가들을 지원하는 비즈니스 인큐베이터입니다. 단순히 사무실 임대에 그치지 않고 창업 성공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민간 창업 지원 플랫폼을 목표로 합니다. 르호봇은 1998년 설립된 이후 현재 전국 47개 비즈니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8년 연속 1인 창조기업 지원 비즈니스 센터로 선정되는 등 공간 인프라를 기반으로 아이템만 있으면 누구나 창업할 수 있는 통합 공유 오피스 환경 제공을 지향합니다. 저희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창업가들의 가치 실현을 돕는 것입니다. 공유 오피스를 통해 비즈니스 인프라를 지원하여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저희의 핵심 가치입니다. 그런 점에서 엡손의 비즈니스 솔루션은 르호봇이 꿈꾸는 미래와 맞닿아 있습니다. 엡손의 비즈니스 프로젝터 EB-2255U는 창업 세미나, 아이디어 공모 심사 등 다양한 프레젠테이션 환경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TV보다 큰 스크린에 밝고 선명한 화면으로 PT의 퀄리티와 참석자들의 집중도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엡손 인터랙티브 프로젝터 EB685Wi는 프로젝터이면서 동시에 전자칠판처럼 사용할 수 있어 교육 프로그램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전자칠판의 필기 내용을 USB에 바로 저장하거나 프로젝터에 투사된 화면을 복합기로 연동해 출력할 수 있어 편리하죠. 또한 휴대용 모바일 프로젝터 EB-1781W는 케이블 연결 없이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하고 설득력 있는 프레젠테이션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저희와 같은 공유 오피스에서는 입주사들의 사업계획서나 업무자료 등 출력량이 많아 속도와 경제성을 갖춘 복합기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엡손 워크포스 WF8591은 빠른 인쇄 속도와 출력 품질은 물론이고 대용량 잉크로 소모품의 유지관리 비용도 대폭 절감해주죠. ID 인증을 통해 출력할 수 있어 문서관리와 보안도 가능해졌습니다. 엡손의 비즈니스 솔루션은 단순히 사용이 편하고 품질이 우수한 오피스 기기를 넘어 스타트업의 업무 환경을 개선하고 이를 통해 성장 가치를 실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기업의 성장과 혁신을 도와주는 회사를 위한 회사로서 저희는 엡손의 비즈니스 솔루션과 함께 나아가겠습니다.